하겨울.
여러분, 긴축 열고 삽니다.
근데 너무 1차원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짜증나는 구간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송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송이즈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요. 코로나가 심해져가지고 방콕이 잦아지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문송이즈가 대신해서 서울 랜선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자, 1번 문제.
아, 이거는,
그림을 보고 해당 역에 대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너무 쉽네요.
네. 아, 네.
제니! 딱 봐도 종각이네요.
아, 그쵸.
네, 종각이라는 이제 이 역 이름하고 이 지명의 유래가 조선 건국하고 한양으로 천도를 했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한양 천도하면서 도성을 쌓고 그 도성 중앙에 종을 치는 각을 뒀다. 그래서 종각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종각이 딱 중앙에 있었잖아요, 도성에. 그래서 거기 이제 약간 그지들이 많이 있었대요.
아.
나라에서 구휼 정책을 펼 때 종각에 가가지고 이제 많이 이런 걸 베풀었다.
아, 약간 여기 약간 무료급식소 이런 아,
어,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제.
느리.
우기, 아, 네.
네, 느리.
양문?
양문
아,
양문이
땡.
잠깐만.
어디서
아, 아니, 몰라.
우기, 우기.
우기.
주문.
주문 땡.
약간 있을 법한.
아니, 뭐, 두물머리.
정답.
정답. 아, 우기.
신이문.
신이문 정답. 신이문 정답.
오케이. 요-
신이문이라는 게 방범초소였다고 해요, 조선시대에.
어, 약간 경찰서.
어, 경찰서다.
경찰서 느낌이라기보다는 아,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소방서.
약간,
주민들이
주민센터!
아, 에?
자율방범대.
자율방범대,
어, 그치, 그치. 약간
아.
자율방범대
짱구에서 나오는 막 플립 원정대인가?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폴리 원조인데요? 때 만들었는데 특이한 거는 이제 보통 도성의 문은 관가에서 이제 군인들이 와가지고 초소를 쓰는 거잖아요. 주민들이 자율적으로 돌아가면서 그렇게 이제 초소를 지켰다고 하더라고요.
어.
마을의 도둑을 잡고 마을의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
와!
이어서 문제 시작할게요.
느리 선생님!
이거 문제 맞추면 선생님 포도알 찍어줄게요.
어,
다음 노래를 잘 듣고 역 이름을 한번 맞춰보세요.
어, 알겠습니다.
노래 듣는 거구나.
삼각지지.
뭐 이렇게 서울 안쪽에 있구나.
굉장히 열정적으로 찾으시네요.
아, 저 약간 이런 거 약간
아, 뭐, 노래 끝인가요? 이것만 듣고 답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써니 낙성대.
별빛이 내린다?
아!
와, 역시 정답, 정답.
아니, 낙성대가 떨어질 낙자예요?
떨어질 낙 별성.
네,
아, 진짜로?
아,
맞아요. 고려시대 때 강감찬 장군이 태어날 때 별이 떨어졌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그곳에 이제 낙성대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또 재밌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북항에도 낙성대가 있어요.
음. 오.
오!
네, 북항.
거기도 서울대 있나요?
거기 서울대는 없는데 이제
평양대학교? 아, 서울대가 없구나.
서울대가 거기 왜 있나?
거기도 마찬가지로 강감찬인데 거기는
아,
아,
강감찬이 죽으면서 별이 떨어졌다고 해서 낙성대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네요.
오.
외계에서 오셨나.
조선 초 무학대사가 도읍을 정하러 왔다가 늙은 농부로부터 십리를 더 가라는 가르침을 받았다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심리?
아, 십리면 왕십리죠.
아.
왕십리.
어, 이름 말 안 했어. 이름 말 안 했어.
맞아, 안 했어.
써니, 왕십리.
와, 써니.
선생님!
조선판 노블레스 오블리주 관리들이 자신의 녹을 나누어 주었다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자기 녹을 나눠줬다고요?
녹을 나눠줬다.
약간 이름이랑 상관이 있나요?
아주 상관있죠.
아, 진짜?
느리.
어?
느리.
녹번.
어머!
어? 오, 정답! 저희가 이제 조선의 관리를 생각하면 보통 약간 나쁘고 부정부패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약간 이게 훈훈한 썰인 게 자기들이 받은 녹을 이제 그런 명절 때 이 여기 고개에 몰래 숨겨두었다. 그래서
우와.
음,
백성들이 그걸 보고 이걸 녹을 버린 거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 녹이 이제 약간 그 사람들이 월급이잖아요.
음,
이제 쌀 이런 거.
그쵸. 예, 예.
그걸 버린 거다라고 해가지고 녹번이 고개라고 불렀고 거기서 이제 녹번을 따왔다.
아.
그래서 굉장히 훈훈한 훈훈한 지하철역이야.
아, 정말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훈훈한, <laughs> 훈훈한 관렸어요.
갈매기를 벗삼아 노닌다는 한명회의 호에서 유래한 이 역은 어디일까요?
갈매기.
금호?
금호 땡.
하겨울.
땡. 우기.
금호.
아까 금호 했어요. 좀 들어요.
미니, 학여울.
제니.
여러분, 귀 좀 열고 삽시다.
여기 압구정?
정답.
아,
압구가 갈매기와 노닌다는 뜻이에요. 압구.
아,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정자, 압구정.
우와.
실제로 한명회가 지었던 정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압구정역에 가면
와.
어.
갈매기 그림하고 그 압구정 정자 그림이 같이 그려져 있어요.
아, 진짜요?
네네네. 먹바이.
어,
버그바이트. 충.
어?
저 이제 가, 같이 보면 안 돼요?
어? 어?
진짜 쉬워요.
정답! 아, 써니, 충무로.
뭔데? 오! 정답!
아, 충무로?
충무로. <laughs> 이순신 장군의 시호가 충무공
아, 나 기분.
아, 맞아요, 맞아요.
이순신이었어요. 이순신 장군의 시호에서 따와서 충무로라고 짓게 됐는데 사실 여기서 또 말씀을 드려야 할 게 원래 애초에 충무로였던 것이 아니고 일제시대 때 지명을 다 일제식으로 바꾸면서 막 되게 단순화시키고 그 지역의 특성이라던가 되게 역사적인 것들과 유래가 많이 깊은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없어졌어요.
음. 음.
그래서 광복 후에 다시 이제 우리나라 말로 지명으로 바꾸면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인물인 이순신 장군을 이제 기리기 위해서 충무로로 이렇게 바꾸게 됐다고 해요. 느리.
이거, 이거, 이건 좀 쉽다.
삼각지.
아! 이 이태원이랑 서울역이랑 한강 이렇게 삼각지 가운 제일 가운데 있다고 해서 그래서
엥?
그렇네.
삼각지예요.
엥?
어, 그렇네.
다음 문제.
선바위.
아, 선바위 정답! 돌멩이가 장삼을 입고 서 있는 것 같이 정말 생겼어요. 이 망토를 입고 있는 것 같이 진짜
어.
음.
생겼거든요. 이게 원래는 무슨 뜻이냐면 태조가 처음에 성을 지을 때 이 선바위를 기준으로 해서 선바위를 이 성 안으로 넣을 것인지 밖으로 넣을 것인지 이제 무학대사랑 정도전이 많이 엄청 대립을 했대요. 선바위가 성 안으로 들어오면 불교가 흥행하고 선바위가 성 밖으로 가면은 유교가 흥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무학대사는 이제 음, 네 그쵸 정도전은 완전 유명한 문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둘이 엄청 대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불교니까 자강도천이네요, 거의.
결국 제- 정도전 뜻대로 됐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이 나라가 이렇게 성리하게 맞아 된 거야.
이 나라가 이렇게. 써니! 써니! 써니!
여자도
써니! 써니. 여! 의! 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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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제 요번 여름에도 비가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아, 맞아요.
네 많이 왔죠.
이제 옛날에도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 비가 왔을 때 이 여의도 지역이 다 잠겨도 여기 있는 양말산이라는 지역만 안 잠겼어요.
음.
양,
양말
양말산이요?
네.
양말산이요?
오 신기하다.
근데 여기가 현재 국회의사당이 있는 자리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걷다 국회에서 지은 거야.
음
그런가 봐요. 그래서 거기를 이제 나의 터, 너의 터 이런 식으로 부르다가 이게 여의도가 됐다는 썰이 있습니다.
내노라고 해야지.
그쵸, 그쵸.
내놔?
내놔?
내, 내.
저 근데 너무 1차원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난, 난 이렇게 말해도 몰라.
어, 느리. 제 눈에 딱 들어왔습니다. 청구.
맞습니다.
아, 아,
아니, 주민들은 당연히 청구해야죠.
어, 뭐야, 왜 벌써?
아, 아.
자, 세 번째 문제는 이겁니다.
네. 금.
금.
뭐야?
금!
어?
아, 씨.
어, 맞아요. 오금이 오금이 된 이유가 원래 여기 근처에 오동나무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음.
그리고 가야금을 만드는 사람도 있어서 오금이라는 썰도 있고 또 다른 썰로는 이제 인조가 병자호란 때 이제 도망을 갈 때 이
아.
아.
근처 지역에서 본인의 오금이 저렸다고 해서
아.
아.
여기를 오금고비라고 불렀다.
오금 살아서 오금골이야?
아니, 너무 대충 짓네요, 이게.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물론 얼마나 오금이 저렸겠어요.
저희가 굉장히 많이 타는 역이죠.
아 그쵸.
자, 1번. 다음 대사의 빈칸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들려주세요.
아! 이거 아리 꼼짝 간장게장이라더니 이거. 아, 그냥 사기당했네, 사기당했어.
이런 밤중에 버산질 놈들.
어? 아 말이 들어간 거
뭘.
이 뚜두두두 여기 들어가는 말이 무엇일까요?
아, 너무 쉽네요.
오기.
고기.
보릿고개?
아니, 머릿고기 여기 있나요?
써니 버티고개.
아, 빨리 좀 맞춰주네.
아!
아, 버티고개
아!
보릿고개가 왜 나와?
여기라고요.
버티고개 이쪽이 원래 되게 어둡고 길도 좁고 그래서
어.
음.
옛날부터 도둑이 되게 많이 있었다고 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도둑들이 많고 이러니까 좀 인성에 문제 있는 애들한테 이 버티고개 가서 안 가서 앉을 놈 이렇게 말을 했었대요.
음.
아.
그러니까 오늘 날로 치면 너 인성 문제 있어? 이거를 너 버티고개 앉고 싶어?
너 인성 파탄 났니?
이렇게 그냥 말을 했던 거죠.
아.
예전에 순라군들이 이제 도둑들 잡으러 갈 때 번티 번티 하면서 잡으러 갔었대요.
번티? 화이팅 화이팅 이런 느낌이었을까?
그러게요. 달려 달려.
아, 되게 귀엽다, 번티라는 말이.
좀 귀엽긴 하죠.
번티티.
옛날 늦는 애들 참교육하려고 만들어진 이곳은 어디일까요?
늦는 애들 참교육?
느리, 연신내.
느리. 느리 정답!
오?
진짜? 사실 연신내가 그 원래 그 연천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 천이 있는데 원래 그거에 따라서 지었다라는 말도 있고 인조 반정 때 이제 그 무신 중에 한 명이었던 이서라는 사람이
아, 맞아요, 맞아요.
음.
너무 늦게 와서 지각한 이서 이렇게 놀리다가 연신내라고 이제 놀렸다고 해요.
어? 6호선 관련해서 질문이 하나 있는데, 저희 학교가 6호선에 있잖아요.
뭔데요? 네.
안암은 혹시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아, 제가 사실 찾아봤어요. 이놈의 안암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안, 암이 바위 암자예요. 그래서 이제 편안할 안, 바위 암 해서 평평하고 넓은 바위가 있던 곳이어서 안암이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름을 되게 대충 지었네요.
네, 그냥 바위가 있네?
어?
안암역.
평평하네? 그림의 힌트를 보시면
위에 뭐라 써져 있어?
근데 나 이 그림,
여기 여기 지형하고 이 나무의 종류에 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아, 써니, 송파.
한강변이 바로 옆에 있잖아요. 송파를 넘어가면 그러면 거기를 위해서 가기를 위해서 이제 소나무가 있던 언덕을 넘어야 했다.
음,
그래서 송파 이런 썰도
음,
음.
있고 이제 여기가 유래가 굉장히 많아요. 피신 중이던 인조가 말을 했대요. 그럼 이제 남한산성으로 가던 길에 이제 여기서 내려서 물을 한 모금 마셨는데 아 여기가 물이 정말 맛있다.
음.
이런 곳이 하나 있습니다.
물, 물 숫자가 들어갔을 것 같아서 수진역.
땡!
어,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아닙니다.
문정.
어디요?
문정.
정답입니다.
어?
문정.
어?
문조가 이렇게 가다가 이제 도망가고 있는데 얼마나 이 식은땀이 나고 힘들었겠어요.
그니까.
그래서 내려서 이제 물 한 모금 달라.
오금도 저리고.
그래서 보면 또 오금이 또 가깝게 있어요. 거기도.
어, 그니까. 아, 여기서, 여기서 많이 고생하셨네.
오금앞 네. 창문인가요?
전, 이건 한자 아닌가요?
써니, 삼전.
맞아요. 역.
어, 정답이야?
녹대.
사실 여기가 거기 아니에요. 그 인조가 그 비가
삼전도의 구멍.
어, 맞아요.
삼전 쪽으로 가면 진짜 그 비가 있어요. 삼전 무슨 비가 있음 해서
어, 맞아요.
삼전도비가
네,
삼전도비가
있겠죠.
삼전도비가
있어요.
신기하다.
있어서 어렸을 때 약간 그걸 바로 보러 갔던
우와.
네.
오.
기억이
이게 너무 우리나라한테는 슬픈 역사다 보니까 치욕스러운 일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삼전도 나루를 안 쓰기 시작했다고 해요.
아.
어.
그래서 이제 생긴 게 송파나루라고 하네요.
어.
아 그걸 대신해서.
오.
오, 진짜 신기하다.
네, 맞아요.
어.
충성심 오졌다리.
서울에서 가장 짠내 났던 이곳은 소금.
소금, 염.
아! 써니! 염창!
어, 맞아요.
예!
서에서 한강을 통해서 이제 배가 들어오면은
음.
아,
저, 더 타고 들기에는 소금이다 보니까 녹을 수가
아,
음.
있어서 나름, 나름 한강의
신기하다.
이렇게 타고 와가지고.
초입이었던 염창에 이제 창고를 두고
음.
어.
저희가 매일매일 타는 곳인데 사실 이게 어떤 유래를 가지고 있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던 곳이라서 이번에 찾아오면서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못 다룬 역들이 굉장히 많은데 혹시 본인이 살고 있는 이런 지역 이름이 안 나왔으면 이제 서울 지명 사전이라는 데가 있어요.
아, 너무 많죠. 네.
그래서 거기 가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 이름을 쳐서
음.
음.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저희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신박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네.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여기 이 서울교통공사에 한 말씀 드리자면 아 급행 헷갈려요. 아니 급행 뭐가 급행인지 뭐가 경의중인지 헷갈린단 말이야.
자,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정확히 이번 열차는 급행 열차니까 잘 타라고 말을 좀 해주세요 제발.
지금 화내 너무 화내 보이는데 지금 화내지 마시고
길을 몇 번을 내가 잘못하지 마.
무서워 잘해보세요.
어?
교통공사에 건의를 하나 드리면
어느 시간이에요, 지금?
5호선은 강동을 기점으로 두 개로 찢어져요.
네.
아, 와 진짜 헷갈려. 아 진짜 헷갈려.
그래가지고 하는 사람은 그쵸
구파발행을 없애주세요. 구파발까지 딱 서울이야. 만약에 막차가 구파발행이야.
음.
그럼 구파발 내려야 되죠. 그럼 구파발에서 택시를 타. 그러면
완전
어
시의 할증이 붙어.
진짜 서울 왔을 때 제일 헷갈렸던 게
진짜 진짜 힘들어.
1호선이에요.
지하철이 쭉 가지를 않아. 뭐 여길 가, 가는 애도 있고 저길 가는 애도 있고 뺑뺑 도는 애도 있고.
행신역에서 서울역까지 갈 때 경의선이랑 KTX랑 철로를 같이 써요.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그래서 KTX가 너무 느려 진짜.
하지만 문송이즈는 지하철 <laughs> 관계자 여러분들을
어렵죠.
갑자기
사랑하며 <laughs> 어디까지나 힘써 주십사 하는.
이러 이렇게 이렇게 혼자 빠져나간다고?
아니 솔직히 세계 어느 지하철을 봐도 한국 지하철만한 게 없어.
저 저도 저도 마찬가지 만족합니다.
얼마나 깨끗하고 쾌적하고.
제가 타이밍 잘 맞추면 돼요. 제가 잘못했습니다.